그리고 여자 앞에서 일부러 센 척, 강한 척을 많이 할 것 같은 멤버는?
네, 기현이요.
기현 씨가 그래요? 예, 예.
사실 제가 매사에 굉장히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멤버들이 굉장히 오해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있는 제 모습 그대로를 사랑합니다.
예, 예. 아, 그래요? 여자분이 옆에 계시면 뭐 수줍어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나요, 멤버들이 보기에?
네. 사실 저보다는
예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
자, 얘기해, 편하게 얘기해서. 우리 기현 씨가 보기에 아니다. 나보단 다른 멤버가 더 센 척하는 것 같다.
센 척.
사실 남자라면 약간은 그런 게 조금씩은 다 있잖아요.
네.
근데 거기보다 조금 더 있는 것 같은 멤버가 요즘에 약간 그 아까 그 우정보이.
있을 수 있죠. 예. 우정보이.
예. 우정보이. 우정보이.
Yes, I'm the 우정보이. Swag man.
자. 했을 때 사랑보다는 우정을 택할 것 같은 멤버는 누구였었죠?
주헌이요.
주헌.
네.
사랑보단 우정.
네.
아, 진짜 그래요?
저요?
네.
그렇습니다.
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
우정보이.
자, 그리고 내가 10대 소녀 팬이라 지금 본인은 우정보이라고 했는데 네, 멤버들은
주헌.
Thank you.
막 여자 앞에서 막 개인기하고 막 그래요?
아까 정말 이게 뭐 이렇게
예.
최근에
정말 심하진 않고요.
예, 예.
요즘 들어 가끔 저희가 이제 대기실을 같이 있다 보면은 이거 내가 말해도 되나?
요즘 들어서.
아니요.
여각이라 그러죠 이거.
약간 그 뭐죠?
예.
주헌 씨는 모를 수도 있어요.
예, 예.
제가 그냥 저희가 보기에 그
나 알았어, 나 알았어.
네.
이렇게 갑자기 대기실 앞에서 이어폰을 끼고 랩 연습을 한다든지.
예. 아, 갑자기
예, 춤을 이렇게 거울을 보고 막 이렇게 하시. 아니, 분명 이건 그러니까 이제 자신의 이제 연습을 제 시간이 없으니까 할 수 있지만 있지만 예, 있지만
연습이긴 하지만 그렇죠. 예. 자기 개발이긴 하지만 연습실에서도 할 수 있지만 예. 왜 뮤직뱅크 대기실에서
예, 약간의
Hey, what you talking about, man? I don't know what you talking about.
아니고 약간이요.
네, 정말 정말 조금 우정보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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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iendship boy.
주헌 씨 이제 연습은 연습실에서.
네. 네, gesture practice in 방송국.
Yeah.
네.
아, 센 척 하네요. 영어 하면 센 척 하는 거예요. 왜냐면 영어 하면 센 척 하는 거예요. 난 못 알아들으니까. 내 욕하는 건지도 모르잖아. 예, 자, 그리고
적응해야지.
올려봐.
천천히 주헌이 잘해 이런 거.
잡아. 천천히.
저 못하는데.
야야야야야. 야, 안정감 있네. 오, 야야.
오, 야, 주헌이 멋있네.
야, 안정감 쩔어. 야, 안정감 장난 아니야.
알통만이네, 알통만.
딱 이렇게 딱 잡으면 되잖아.
야, 주헌이 안정감 장난 아닌데? 야, 안정감 되게 좋은데?
됐지? 됐지? 응, 됐어. 내려줄게.
예.
이거 잡고.
안정감 너무 좋은데?
안 태워줘? 안 태워줘?
아, 괜찮아. 아, 괜찮다고.
수 있어.
아, 괜찮다고.
왜?
아, 내가 괜찮다고.
아, 내가 태워줄 수 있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괜찮아, 괜찮아.
야, 안정감 장난 아니야.
한 멤버가 멤버 두 명 팔 걸어서 들 수 예.
아, 당연하죠, 당연하죠.
주원이 가능합니까?
예?
예. 예, 한번 보여주세요.
들어와, 들어와.
그러면 가운데 주원이 그 중심 주마.
아, 아니요, 여기
아니야.
아,
여기 원우 형.
저 바둑을 잘 치기 때문에 흑돌이랑 백돌을 나눠주세요.
자, 뒤로 걸어주세요. 뒤.
아, 진짜로? 형 지금 형 팔에 지금 알았어.
형 안 좋잖아.
야, 이거
이거를 이렇게
잡아야 돼. 아니야, 풀려.
아, 그 진짜 그 무게를 바닥으로 싣지 마시고 웬만해서 그 몸 힘을 좀 줘주세요.
아, 아니, 매달리면 되지.
한국말 매달릴게요. 하나, 둘, 셋.
오! 우와!
아니 감탄 하는 순간 목에서 뚝 소리가 났어. 우와! 우와, 이거 나 했어.
오. 기가 막히네. 아니, 했어. 그냥 매달렸어. 가만히 그냥 이렇게.
아무것도.
나 당연히 꺼질 줄 알고.
아우, 좋네요.
굉장히 새롭게 보여요.
저도
깜짝이야.
절대 못 들었어요.
잘 몰랐는데.
어리둥절.
예.
들었네요.
네, 그러게요.
말을 잇지 못했네요. 어때요?
되게 좋아요, 기분.
네.
엄청 좋네요. 상 받은 느낌이에요.
네, 다음 넘어갈게요.
네, 넘어가세요.
여러분들 댓글로.